봅시다. 자, 지금 82페이지 4번 보면 양보를 나타내는 종속 접속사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역시 종류를 좀 보고 가야 되는데, 일단 영어에서 이 양보라는 의미가 뭘 나타내냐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죠. 지금 왼쪽에는 뭘 써놨어요? 접속사를 써놨고 오른쪽에는 전치사를 써놨죠. 그쵸? 그래서 당연히 접속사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죠. 그쵸? 그리고 전치사 다음엔 당연히 전치사에 따른 이제 목적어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뭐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as 전부 다 같은 뜻이라는 거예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주어가 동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 되겠죠. 그쵸? 근데 이제 오른쪽에서 요거 두 개는 좀 이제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나온 경우가 있어. 둘 다 틀려요. Despite는 of가 절대 붙으면 안 되고 in spite는 반드시 of가 있어야 알맞은 전치사의 형태인 거예요. 그래서 밑에 두 개는 필요 없고요. 여기까지는 좀 필기를 해도록 합시다. 시험에 낼 테니까.
자, 다 썼으면 예문 한번 같이 볼게요. <clears throat> 봅시다. 자, 첫 번째 봅시다. although라는 접속사가 나왔고 양보의 의미라 그랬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지금 접속사가 이끌고 있는 부사절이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he was over. over가 지금 전치사인데 뭐뭐 이상 이런 뜻이죠. 30 하면 30을 얘기하죠. 무슨 뜻이에요? 그가 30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즉 나이를 얘기하겠지. 그가 30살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알렉스는 즐겼다라는 거죠. 뭐를? 파티를 즐겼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쵸? 자, 시간 드릴 테니까 옆에다가 분사구문으로 바꿔보세요. 분사구문으로 바꿔보세요. <clears throat> 어떻게 쓰면 돼요? 대답해 봅시다. 어떻게 쓰면 되죠?
알렉스
그쵸? Being over thirsty 이렇게 쓰면 되죠. 그쵸? 그 다음에 Alex enjoy the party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지. 무슨 얘기예요? 접속사 삭제해버리고 he랑 Alex 같으니까 삭제한 다음에 was만 being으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였죠. 그쵸? 이제 이게 자연스러워져야 다른 문장들도 좀 해결이 될 거란 얘기고. 그 다음 봅시다. 자, though라는 접속사 나왔고요. 같은 의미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쵸? 그래서 she라는 주어 다음에 is란 2형식, 보어 자리에 young이란 형용사 쓴 거죠. 그녀가 젊음에도, 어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 되겠죠. 그치? 그 다음에 she can이라는 조동사 나왔고요. stay란 2형식 동사의 보어 자리에 마찬가지로 calm 하면 무슨 뜻이에요? 침착한 이런 뜻이죠. 그쵸? 그녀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침착할 수 있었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렇죠? 마찬가지로 분사구문으로 한번 전환해 보세요. 분사구문으로 전환해 보세요. 뭘로 시작하면 되죠? 그쵸? Being young이라고 나오면 되는 거죠.
0.
그쵸? being young 다음에 she can stay calm 그대로 쓰시면 되겠지. 그쵸? 자, 밑에 봅시다. despite는 접속사가 아니라 뭐라 그랬어? 전치사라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명사 목적어가 하나 있으면 돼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they went for a walk. 그렇죠? Went go for a walk 하면 무슨 뜻이요? 산책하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산책했다라는 거죠. 뭐에도 불구하고 지금 despite란 전치사의 목적어가 the rain이란 명사 나와 있는 거죠. 비에도 불구하고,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산책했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렇죠? 그 다음 봅시다.
자, 의미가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양태라는 말을 기억하지 마시고요. 이 의미가 뭐냐면 뭐뭐처럼 이렇게 해석되는 거예요. 뭐뭐처럼. 뭐뭐 하듯이, 뭐뭐처럼. 자, 근데 집중해야 돼, 지금부터. 자, when in Rome이라고 나왔지, 얘들아. when은 뭐였어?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배웠어요? 접속사라고 배웠죠. 그쵸? 접속사 다음에 지금 전명구만 나와 있지. in Rome이라고. 됐어? 그럼 여기 일단 없다라고 쳐볼게. 그 다음에 do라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있네요. 문장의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무슨 문장이지?
명령.
그쵸. 명령문이죠, 명령문. 뭐뭐 해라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지금 명령문에 속해 있는 as the Romans do가 또 하나의 부사절이 되는 거죠. 자, 로마에 있을 때 해라. 뭐처럼 하라는 거예요? 로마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해라 이런 뜻이 되고 있지. 그치? 근데 선생님 지금 궁금한 건 그게 아니고 잘 들어야 돼. when은 접속사지, 얘들아.
네.
접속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된다고? 주어 동사 나와야 되지. 지금 when절 안에 주어 동사 있어, 없어? 없지. 없다라는 건 얘가 무슨 구문이라는 얘기야? 접속사는 부활할 수 있다 그랬죠. 없다라는 건 무슨 구문이라는 얘기예요?
부사구.
분사 구문이죠. 자, 이 분사 구문을 원문으로 고치세요. 부사절로. 부사절로 고치세요. 부사절로.
자, 원문으로 다시 바꾸려면 주어를 써야 되죠. 주어가 뭐가 돼야 돼요? 명령문은 주어가 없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지. 뭐가 안 보이는 거라 그랬지? 명령문 앞에 주어가? 자, 선생님 너희들한테 열심히 해라 이렇게 명령문으로 얘기했어. 내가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우리한테.
내 입장에서 너희들한테 얘기한 거지. 그치? 그럼 명령문은 앞에 뭐가 생략돼 있는 거니?
U
그치? you가 생략돼 있죠. 명령문의 원래 주어는 2인칭 주어란 말이야. 그럼 분사구문을 명령문의 주어를 끌어오면 된다라는 얘기죠. when 다음에 뭐라고 쓰면 돼?
U
When you. 그 다음에 뭐라고 쓰면 돼요?
In
얘들아, 생략된 게 뭐가 있겠니? 원래 동사가 하나 또 있어야 되지. 뭐가 생략됐겠어? 생략될 수 있는 동사가 유일하게 뭐밖에 없어요?
B
being밖에 없죠, being. 그럼 뭐라고 쓰면 돼?
Y
are라고 쓰면 되죠. When you are in Rome이 되겠지. 그쵸? 그래서 너가 로마에 있을 때 이런 뜻이 되겠죠. 너가 로마에 있을 때 해라. 로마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해라 이런 뜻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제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so that이 나와 있고 so that이 나와 있죠. 무슨 차이가 있어요? So that이 떨어져 있고 so that이 붙어 있죠, 지금. 그쵸? So that이 떨어져 있고 so that이 붙어 있지. 그래서 이걸 해결을 하려면 뭐부터 알고 가야 되냐면, 잘 봐. 배우긴 다 배웠어요, 여러분들이. 위랑 아래랑 또 무슨 차이가 있니?
소에서 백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부정사 파트 때 반드시 배웠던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을 못하는 건데, so as to 부정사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무슨 의미라 그랬지? 목적의 의미죠, 목적의 의미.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면 돼? to 부정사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그랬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건 무슨 의미죠? 결과의 의미라고 그랬었죠. 잘 들어. 어떤 결과의 의미가 나오냐면 이때 so가 너무라는 뜻이야. 그래서 너무 blah blah 해서 그래서 그 결과 to부정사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교재 59페이지 가볼까요? 교재 59페이지. 자, 59페이지 아래 3번 보이세요? 3번 보이니?
네.
자, 3번에 보면 지금 so as to 부정사라고 나와 있지. So as가 붙어 있어, 떨어져 있어?
떨어졌어.
떨어져 있으면 무슨 의미다? 결과의 의미죠. 문장 다시 한번 봅시다. 자, The star is so bright라고 나왔죠. 그다음에 bright 다음에 as to be라는 as to 부정사가 나와 있지. 그치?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그 별이 너무나 밝다. 그래서 그 결과 보여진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뭘로 보여진대요? With the naked eye. 맨눈으로 이런 뜻이 되는 거지. 그치? 밑에 문장 봐봐. Students란 주어가 나와 있고요. study란 동사 나와 있고 또 so 다음에 hard라는 부사 다음에 as to 부정사 보이세요? 그쵸? 마찬가지로 결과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지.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했대요. 그래서 그 결과 어떻다라는 거야? The exam 하면 시험이란 뜻이죠. 그쵸? 시험에 합격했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치? 자, 다시 원래 파트로 돌아오시고요. <clears throat> 자, 칠판 봐봐. 자, 지금 위에 쓰여있는 so as to 부정사, 밑에 쓰여있는 얘들아 그만 좀 떨어뜨려라. 수업 시간에 뭐 좀, 뭐 이렇게 부산스럽냐. 위아래에 있는 to부정사는 절이야, 구야?
절이요.
절이라는 건 뭘 포함해요, 반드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포함하죠. 지금 주어 동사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럼 얘는 구야, 절이야?
구요.
구죠, 구. 그쵸? 얘를 뭘로 바꿀 수가 있냐면 같은 표현을 가진 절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봐봐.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clears throat> 굉장히 간단해. 이 so as to 부정사는 이렇게 바꾸면 돼요. 됐어?
소재.
So that 다음에 단 절로 바꾼다 그랬잖아. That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반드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조동사는 갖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겠지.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면 돼? 주어가 동사 원형 하기 위해서라는 역시 목적의 의미의 해석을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다른 의미죠. 밑에 있는 건 어떻게 바꿨으냐면 잘 들어. So 다음에 일단 당연히 거리를 떨어뜨려야 돼요. 그 다음에 that을 쓰고요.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잘 들어. 조동사 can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그럼 can을 썼을 땐 동사 원형이 나오고 can을 안 쓴다면 어떻게 쓰는 거야? 그냥 주어 동사로 쓰는 거죠. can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니까. 근데 해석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역시나 마찬가지로 so that이니까 너무 blah blah해서 그래서 그 결과 주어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잘 봐. 이 so that이나 so as 사이엔 형용사나 부사밖에 쓸 수가 없거든. 너무 형용사에서 너무 부사에서 이렇게 해석이 된단 말이야. 집중해. 칠판 보세요.
그러면 어떨 때 형용사를 쓰고 어떨 때 부사를 쓸까를 우리가 고민을 해줘야 돼요. 됐니? 근데 앞에 얘네들이 결과의 의미이기 때문에 앞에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주어 동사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얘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는 뭐 보고 따지시면 돼? 앞에 있는 동사 보고 따지시면 되죠. 만약에 이 동사가 1형식 자동사예요. 그럼 뭐 써야 돼요? 예, 부사 써야 되죠. 근데 만약에 이 동사가 2형식 동사야. 그럼 뭐 써야 돼? 형용사 써야 된다는 얘기지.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필기 다 해두시고요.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자, she라는 주어 나와 있고 was라는 2형식 동사의 보어가 지금 furious라고 나왔죠. furious 하면 화난 이런 뜻을 가진 형용사지. 그쵸? 근데 지금 so that 보이세요? 야, 보이면 보인다, 안 보이면 안 보인다. 대답해. So that 보여, 안 보여? 보이지? So that 떨어져 있니, 붙어 있니? 떨어져 있지. 그럼 무슨 의미야? 결과의 의미죠. 결과의 의미. 어떻게 해석하면 돼? 그녀가 너무 화났다 이런 뜻이죠. 그쵸? 그녀가 너무 화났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떠어떠하다라고 해석하면 된다라는 얘기지. 그리고 뒤에 보면 she could not, 그녀가 할 수 없었대요. 뭐를? concentrate on 하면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녀의 일에 뭐 할 수 없었다라는 거야? 집중할 수 없었다 이런 뜻이 되고 있죠.
그 다음 봅시다. 자, he라는 주어 나왔고요. study라는 일형식 자동사 다음에 hard라는 부사 나왔네. 문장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문장 끝났죠, 여기서. So that 붙어있니, 떨어져 있니? 붙어있으면 무슨 의미야? 목적의 의미죠, 목적의 의미. 자, 근데 하나 더 체크하자. 목적의 의미일 땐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 조동사 can이나 will이나 may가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쵸? 그래서 so that 다음에 뭐가 보이니 지금? can의 과거 형태인 could가 나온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면 돼? 그가 열심히 공부했다 이런 뜻이죠. 뭐 하기 위해서? 그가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접속사 마무리하고요. 예. 조금 일찍 끝나는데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관계대명사 파트 나갈 거니까 앞에 거 복습들 잘 해오시고 예, 다음 주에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습실 가서 단어 시험 보시고 시험 다시 보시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